안녕하세요. 영통 제일부동산입니다. 그동안에 어, 대선 공약을 지역별로 말씀드리느냐고 어, 최근에 발표되었던 내용들을 어, 좀 못 읽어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서부터는 그동안에 발표된 몇 가지를 어, 좀 말씀을 먼저 드리고 다른 내용들 골라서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융위원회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새 정부 가계대출 관리 방향, 단계적 규제 정상화 방안 해서 돼 있고요. 어, 차주단위 디에스알 규제 단계적으로 확대하고요. 생애 최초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 완화, 완화하고요. 디에스알 산정 시 청년층 장래소득 반영한답니다. 생계자금 관련돼서 대출 규제 개선하고요. 안심전환대출 추진하고요. 주택금융공사 정책 모기지 제도 개선합니다. 어, 좀 쉬운 거 몇 가지만 읽어볼게요. 이 내용이 좋겠습니다. 생애 최초 주택구입자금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 완화한다. 생애 최초 주택 구매자에 대해서는 주택 소재 지역, 가격 관계없이 엘티브이 상한제 팔십 퍼센트 적용하겠습니다. 현재는 어떻게 돼 있냐면은 생애 최초나 생애 최초 외자, 어, 연령 제한이 없었는데요. 어, 마찬가지로 생애 최초자도 연령 제한이 없고요. 생애 최초가 아닌 사람도 연령 제한이 없습니다. 주택 가격은 현재는 구억 원 이하, 원 이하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생애 최초로 사시게 되는 분들은 열, 금액 제한이 없습니다. 생애 최초 외자는 이 구억 원과 팔억 원을 그대로 유지하겠습니다. 두 번째 집을 사시는 분들이요. 소득에 관해서는 부부 합산 했을 때고요. 현재는 일억 원 미만만 혜택을 받고요. 어, 일반 무주택자는 구천만 원까지만 혜택을 받았는데 이제 이 금액에 대해서도 제한이 없어졌습니다. 그렇지만 두 번째 집을 사시는 분은 구천만 원까지 제한을 또 받습니다. 엘티브이는 현재는 육억 원 미만은 육십 퍼센트, 육억에서 구억 사이에 오십 퍼센트 이렇게 투기과열 지역에서는 이러, 이렇게 됐었는데 오억 원 미만은 칠십 퍼센트, 어, 오억에서 팔억 원 사이에는 육십 퍼센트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이랬고요. 기타 지역에서는 칠십 퍼센트, 현재는 이렇습니다. 그러나 이제 생애 최초로 사시는 분들은 어느 지역이든 팔십 퍼센트까지 가능하고요. 생애 최초가 아닌 분들은 지금 앞에 이 규정을 계속 적용합니다. 디티아이 뭐 이런 거는 크게 보실 거 없고요. 디에스알, 디에스알도 크게 뭐 사십 퍼센트, 총 대출 일억 원 초과 시 이 금융권엔 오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해준다는데 요거는 그대로 현행 유지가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조금 약간 급여가 낮으신 분들은 좀 줄어들 수 있겠죠. 대출 한도는 현재는 사억 원까지 해줬었는데 이제 현재 생애 최초에는 육억 원까지 가능하시고요. 이주택자서부터는 사억 원까지 가능하십니다. 디에스알 산정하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대출 한도 확대 사례를 보니까 어, 월 급여가 삼백만 원인데 만 삼십 세 무주택 근로자예요. 예, 연금리 삼 점 오 퍼센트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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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져봤더니 현재 소득이 연 삼천육백만 원이고요. 장래 소득이 사천이백삼십칠만 원 해보니까 십칠 퍼센트 정도가 이제 올라간 상황이죠. 만기 이십 년 적용해보니까 대출 한도가 이억 육천만 원에서 삼억 천만 원 정도로 높아지네요. 그 소-, 장래 소득이 높아진 걸 계산을 해보니까 십칠 퍼센트 동일하게 십칠 퍼센트가 높아집니다. 월 급여가 이백오십만 원인 만 이십사 세 무주택자예요. 이십사 세. 뭐 같은 조건으로 해-, 현재 연소득이 삼천만 원 정도 받고 있고요. 장래 예상소득이 사천오백만 원 정도 돼요. 약 오십일 퍼센트 정도가 올랐네요. 이러다 보니까 대출 한도는 이억 이천만 원에서 삼억 삼천만 원으로 약 오십일 퍼센트 동일하게 오르게 됩니다. 이렇게 장래 소득까지도 계산을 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대출에 관련된 내용은 금융위원회에 들어가시면 더 자세히 보실 수가 있고요. 간략하게 생애 최초에 대한 내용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방안은 가계대출 건전성을 위한 기본 원칙을 유지하는 범위 내에서 규제를 점진적으로 정상화하는 과정이라고 되어 있고요. 정부는 가계부채 연착륙을 위한 노력을 지속해 나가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생애 최초 구입자에 대해서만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주택 시장에 대한 내용, 또 뭐 양도세도 지금 더 연장이 되어 있고요. 이런저런 내용이 있는데 이제 임대사업자에 대한 내용은 없었다는 게 전문가들의 불평이 있었고요. 그리고 어, 주택시장 정상화 이런 것들 방안이 너무 미흡하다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 연장해서 계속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영통에 있는 제일부동산이었습니다. 참 더위에 건강 관리 잘 하시고요. 어, 구독, 좋아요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